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성훈입니다. 하늘에 구름이 점차 많아져 내일은 전국이 흐려지겠습니다. 내일 새벽부터 제주에는 20에서 50, 아침에서 낮 사이에 비가 시작되는 경남 해안과 전남에 5mm 내외의 비가 오겠습니다. 한편 일요일 오전 동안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다가 오후부터는 전국적으로 비나 눈이 내리겠습니다. 오늘 서울의 한낮 최고 기온은 20도까지 오르며 평년 기온을 크게 웃돌고 전국적으로도 매우 따스했는데요. 기온은 조금 떨어지지만 내일도 포근하겠습니다. 다만 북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와 일요일인 모레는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겠습니다. 서울의 아침 기온은 4도, 낮 기온은 7도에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기온 변화가 크니까요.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구름 많겠고 충청권은 오후부터 흐리겠습니다. 서울, 인천 6도, 대전 4도, 춘천은 2도로 아침을 시작해 한낮에는 서울, 청주 15도, 인천, 대전 14도로 포근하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은 구름 많다가 흐려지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5도, 낮 기온은 속초, 울진 10도, 강릉 11도, 울릉도와 독도는 8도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 흐린 가운데 제주에는 새벽부터 비가 오겠고 경남 해안과 전남에는 오후부터 비 소식이 있습니다. 전주, 대구 7도로 아침을 맞이한 후 낮에는 광주 14도, 부산 12도가 예상됩니다. 전해상 흐리고 비가 내리겠고 물결도 거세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일요일 전국에 비나 눈이 내리겠고 충남 서해안과 전라, 경남과 제주를 제외한 전국에는 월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이후 다음 주 화요일에도 전국적으로 눈이나 비 소식이 들어있고요. 찬 공기의 영향으로 기온이 크게 떨어져서 다음 주에는 영하권을 보이는 때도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